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이 가을을 상징하는 어, 아름다운 국화꽃 어, 꺾꽂이 삽목을 해서 어, 네 배, 다섯 배 어, 이렇게 크게 번식해서 활짝 피어있는 이 국화꽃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있는 이 국화꽃은 어, 가을이 돼서 제가 따로 구입한 것이 아니고 어, 약 한 십일 개월 전에 어, 먼저 올렸던 그 미니 소국을 어, 꺾꽂이 삽목을 해서 어, 많이 번식을 해서 지금 이 가을철에 풍성하게 이렇게 많이 핀 걸 어, 영상에 담아 보려고 합니다. 어, 약 십일 개월 전에 그 작았던 미니 소국이었는데요. 어, 색상은 좀 진한, 어, 이 분홍색, 어, 핫핑크색에 어, 꽃잎에는 약간, 어, 하얀 줄무늬가 있고, 어, 꽃 스스로 노란색, 어, 아주 이쁜 그 꽃인데요. 어, 지금 꺾꽂이 삽목하는 그 시기는, 어, 조금, 어, 늦, 어, 봄, 어, 조금 이런 그, 어, 여름에 꺾꽂이 삽목을 했습니다. 제가 이 삽목을 해놓은 그 날짜를, 어, 기록을 해 두었는데요. 어, 꺾꽂이 삽목에서 자라는 과정은 영상에 차에 담기 전에 벌써 가을이 돼서 이렇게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어, 유월 십일일에 그 작았던, 어, 그 화분 그 미니 소국을, 어, 크게 이렇게 네 배, 다섯 배 정도, 어, 꺾꽂이 삽목을 하게 되었는데요. 어, 봄에 이제 이 줄기가 나서 자란 게, 어, 키가 좀 큰 거는, 어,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어, 적은 거는 이십에서 한 이십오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자랐던 그 국화 꽃대를, 어, 약 한 오 센티미터 길이로, 어, 이렇게 좀 짧게, 어, 잘라서, 어, 흙에 닿는 부분에는, 어, 이런 잎을 떼어주고, 또 그 다음 줄기에도, 어, 위에, 어, 윗부분에 잎장 한 두 개만 남기고 또 이렇게 잎을 떼어주고, 어, 이런 식으로 해서 긴 그 꽃대를, 어, 긴 거는 한 네, 어, 네 배, 다섯 배, 어, 이런 정도로, 어, 줄기를 다 꺾꽂이 삽목했는데, 그 이 꺾꽂이 삽목하는 과정 중에, 어, 잎장을 떼어준 이런, 어, 생장점이 있는 데는 오히려 겨순이 나가지고 훨씬 더 풍성하게 이렇게 많이, 어, 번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지금 이런 원예용, 어, 이런 화분에도, 어, 번식을 하였고, 또 이런, 어, 사기 화분에도 이거는 그렇게 흙이 깊지 않은데도 지금 이 국화꽃이 굉장히, 어, 풍성하게 이렇게 많이 피었는데요.
어, 보통 우리가 그 화원에서 어, 구입하는 이 국화꽃은 좀 성장이 빠르게 어, 이렇게 속성으로 키우기 때문에 어, 바람이 불거나 또 이렇게 강풍 같은 데는 어, 쉽게 그 꽃대가 쓰러지거나 어, 넘어지기도 하는데요. 어, 어제 여기가 할로윈데이였는데 어, 오후에 정말 이 강풍에다가 어, 소나기 비가 어, 엄청나게 많이 내렸습니다. 어, 그래도 이 화원에서 급성장하게 키운 그 꽃대가 아니라 어, 이 햇볕을 보고 어, 자란 꽃대를, 이 꽃대가 굉장히 실합니다. 그래서 좀 이런 강풍이나 어, 심한 바람이 불어도 어, 거의 꺾어지거나 쓰러지지 않고 어, 꽃이 아주 이 활발하게 지금 많이 피었는데요. 어제 강풍으로 인해서 어, 저도 좀 작은 화분들 쓰러지기도 하고 키우던 이 식물들 좀 어, 꺾어지고 넘어지고 어, 손해가 좀 어, 있었는데요. 어, 이 국화는 어, 영어로는 어, Chrysanthemum이라고 합니다. 어, 전체로 Chrysanthemum이라고 부르기도 하지만 그냥 축약해서 짧게 어, mum이라고 거의 화원에서 이렇게 표기되어 있는데요. 어, 이 국화는 어, 초롱꽃목의 어, 여러 해살이 다년생 식물인데요. 어, 이 국화의 그 꽃말이 어, 평화와 지혜 또 절개를 뜻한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또 다르게 국화의 꽃말은 어, 역경에도 꺾이지 않는 쾌활함이라고 이렇게 하는데요. 어, 이 국화의 꽃 색상이 다양하듯이 어, 흰색 어, 국화 꽃은 어, 꽃말이 성실, 진실, 감사고, 또 노란색 국화꽃은 어, 실망과 짝사랑이라고 합니다. 또 빨간색 국화꽃은 어, 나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이런 뜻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 국화는 관상용으로 널리 재배해서 어, 보통 이 어, 국화꽃은 어, 다른 꽃들하고 조금 틀리게 어, 온도가 차가울 때 어, 좀 어, 늦가을부터 피는 특성 때문에 어, 늦가을 찬서리가 내릴 때까지 어, 피는 꽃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 국화는 또 사군자의 하나로 귀하게 여기는 꽃인데요. 또 한국과 중국 어, 옛 선인들을 은둔하면서 어, 절개를 지키는 군자상의 상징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어, 이 국화꽃은 또 아름답기도 하지만은 또 많은 시하고 이야기도 있다고 하는데요. 어, 이 국화꽃은 어, 가을철 어, 상징하는 그 꽃으로 어, 국화꽃을 찬미하는 어, 그런 여러 이야기와 시가 있다고 합니다.
어, 이 국화 꽃하고는 비슷한, 어, 그런 꽃들이, 어, 산국도 있고, 어, 이 구절초가 있는데요. 어, 구절초 또 감국이, 어, 있기도 합니다. 어, 원예 품종으로서 굉장히 오래된, 어, 그런 역사와, 어, 또 향기를 가진, 어, 꽃이기도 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그 국화꽃 향기를, 어, 이렇게 손으로 살짝, 어, 흔들어 주거나 하면은, 어, 국화의 꽃 향기가 아주 좋습니다. 어, 특히 요즘은 그 원예용으로, 어, 많이 그 개발이 돼서 향기를 가진, 어, 그런 그 꽃들이 많은데요. 어, 지금 이제 이것도 그 미니 소국이었기 때문에, 어, 지금 꽃 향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작은 벌, 또 이 국화 꽃에 그 향기가 좋아서 그런지, 어, 가을, 늦가을, 어, 이 곤충들이, 어, 벌하고 굉장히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작은 이, 어, 사기 화분, 어, 여기 번식한데도 의외로 굉장히 풍성하게, 어, 이렇게 많이 해서, 어, 지금 국화꽃이 이렇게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요. 어, 여기, 어, 이 원예용 화분, 어, 이거는, 어, 화분이 크기가, 어, 굉장히 좀 큰 편입니다. 지금 이 원예용, 어, 화분보다는 이거는 훨씬, 어, 대형 그런 큰 화분인데요. 어, 여기에도 이렇게, 어, 풍성하게 한가득 피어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유일하게, 어, 노란색은 하나가, 어, 이렇게 번식하게 됐는데요. 어, 이쪽 큰 화분에도, 어, 많이 이렇게 올가을에 피었습니다. 그래서 올가을에는 따로, 어, 국화를 구입하지 않아도, 어, 그 작은, 어, 미니 소국을 번식해서 이 국화꽃이 가을에 흐드러지게 이렇게 많이 핀 것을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